정부 청사, 국회의사당, 대법원, 총리 관저까지 모두 불타버렸습니다. 네팔에서 벌어진 대규모 시위로 수도인 카트만두는 쑥대밭이 됐고요. 사망자만 칠십 명이 넘죠. 이 대규모 시위를 촉발시킨 건 네팔 정부의 소셜미디어 금지령으로 알려져 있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기득권층 자녀, 이른바 네포 키즈들의 사치스러운 생활이 민심을 폭발시킨 건데요. 오늘은 네팔 금수저들의 위험한 에스엔에스를 딥다이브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상자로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까르띠에, 루이비통, 구찌 등 온통 명품 상자들이죠. 이 트리의 주인공은 네팔의 유명한 지방의회 의원 아들인데요. 에스엔에스엔 고급 식당과 호텔에서 찍은 사진들이 잔뜩 올라와 있습니다. 또 다른 청년은 네팔 전 총리의 외아들. 에스엔에스에 화려한 결혼식과 고급 스포츠카 사진을 올리며 여유로운 생활을 과시해왔죠. 최근엔 그가 네팔 힐튼 호텔을 매입했다는 소문까지 돌면서 도를 넘는 사치에 여론은 들끓었죠. 네팔에선 이런 유명 정치인 자녀들을 네포키즈라고 부릅니다. 족벌주의를 뜻하는 네포티즘과 자녀를 뜻하는 키즈의 합성어로 부모의 지위를 이용해 특혜를 누리는 자녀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문제는 네포키즈들의 호화로운 삶이 시위 직전 틱톡을 비롯한 에스엔에스에서 급속도로 퍼졌다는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건 부모의 부패 덕분이다. 우리가 낸 세금으로 저들이 사치를 누리고 있다라며 네팔 청년들의 분노에 불이 붙었고요. 결국 네포키즈 비난 여론이 정점에 달하던 구월 사일 네팔 정부가 소셜미디어 플랫폼 전면 금지령을 내립니다. 분노에 차있던 젊은이들이 폭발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소셜미디어를 막을 게 아니라 부패를 멈춰라. 도둑은 나라를 떠나라. 부패한 기성 정치인을 향한 분노의 구호가 울려 퍼졌고요. 시위는 방화와 약탈, 유혈 사태로 번졌습니다. 결국 총리는 사임하고 금지령도 황급히 해제했지만 성난 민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명품 상자 트리를 자랑하던 네포키즈의 집은 시위대에 습격당해 불에 타버렸고요. 명품 가방과 신발들이 거리로 던져졌습니다. 전 총리 부부 역시 시위대 습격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집이 약탈당한 건 물론 폭행당해 피를 흘리는 장면까지 사진으로 찍혔고요. 아들이 매입했다는 의혹이 돌던 힐튼 호텔마저 불타버렸죠. 일주일가량 이어진 시위는 구월 십이일 수실라 카르키 전 대법원장이 임시 총리로 취임하면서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무너진 정부와 국회의 기능을 되살리긴 쉽지 않아 보이죠. 사실 이런 네포키즈 문제는 네팔만의 일이 아닙니다. 필리핀 역시 요즘 네포 베이비 논란으로 뜨거운데요. 지난 팔월 필리핀 정부는 홍수 방지 사업에 참여했던 건설사들이 막대한 예산을 빼돌리고 부실 공사를 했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는 이 사건에 연루된 기업인과 정치인의 자녀들에게 쏠렸죠. 이들이 명품 가방과 개인 제트기, 고급차를 에스엔에스에 자랑하며 인플루언서로 활동했기 때문인데요. 납세자들이 홍수에 떠내려갈 때 이들은 특혜와 사치를 누리고 있었다는 사실에 필리핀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물론 이 네포 베이비들은 공인도 아니고 에스엔에스에 뭐 사진 올리는 게 불법은 아니죠. 하지만 부패가 만연하고 불평등이 극심한 사회에선 기득권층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너무나 취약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놓고 부를 과시한다는 건 사실상 우리가 부패 혜택을 누리고 있다라는 자백이나 다름없죠. 네팔과 필리핀 사례는 대중의 신뢰를 잃은 기득권 측이 민심에게 어떻게 심판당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에스엔에스를 통한 분노의 확산이 얼마나 파괴력이 큰지도 알 수 있고요. 권력을 가진 이들이라면 여론이 얼마나 무서운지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을 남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딥다이브 한혜란이었습니다.